자, 2017년 7월 미국 뉴욕주 롱아일랜드 해변에서 사고가 발생합니다. 바로 3개월 된 새끼 사슴이 물에 빠져 익사당할 위기에 처한 거예요.
뭐죠?
자, 멀리서 달려온 개 한 마리가 거침없이 물에 뛰어들었고요. 마치 해상 구조요원처럼 헤엄쳐서 허우적대던 사슴을 물고서 안전하게 해변으로 끌고 나온 겁니다.
어머야!
어머머, 살렸어. 아니, 전문적으로 훈련을 받은 개인가요?
대단하다.
너무 놀라운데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
자칫 물에 빠져 죽을 뻔한 사슴을 멋지게 구한 이 영웅 강아지는요, 롱아일랜드에 사는 마크 프릴리의 반려견 골든 리트리버 스톰입니다. 자, 그런데 더욱 놀라운 사실은 사슴을 해변으로 무사히 끌고 나온 후에도 의식을 차리지 못하는 사슴의 얼굴을 핥고 또 발로 쓰다듬으며 끝까지 걱정하는 모습을 보였던 겁니다.
와.
야, 사후 대책도 완벽해.
우와.
아이고. 물 많이 먹었나 보다.
이게 숨 쉰다, 숨 쉰다.
쌕쌕거리는 소리 들리죠?
예, 들썩이네요, 그래도.
자, 정말 마음이 훈해지는 그런 영상이었습니다.
대단하다.
그런데요, 스톰의 이런 따뜻한 마음은 주인인 마크 프릴리에게 보고 배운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반려동물 보호단체인 라스트 찬스 애니멀 레스큐에서 자원봉사자로 활동하고 있는 마크는요, 버려지고 또 주인을 잃어 안락사당할 위기에 처한 반려묘, 반려견들에게 새로운 주인과 따뜻한 보금자리를 만들어주는 봉사활동을 하는 분인데요. 그래서 아마도 스톰이 본능적으로 사슴을 구하기 위해 뛰어들고 또 끝까지 사슴의 곁을 지킨 것도 마크에게 늘 보고 배운 것이 도움이 되지 않았나 싶은데요. 그렇게 구조되어 목숨을 구한 새끼 사슴은 다행히 크게 다치지 않고 보호소로 이송이 됐고요. 생명의 지장 하나 없이 야생으로 돌아갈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유, 참 대단하다.
네, 그리고 재미있는 후일담이 있습니다. 마크가 위기에 빠진 사슴을 망설임 없이 구한 스톰에게 상으로 개 전용 베이커리에 데려가서 정말 그날 원 없이 맛있는 빵을 마음껏 먹을 수 있도록 해줬다고 합니다.
보상을 확실하게 해야 돼요.
이야.
네.
네.
근데 대충 칭찬만 하고 넘어가는 것보다 베이커리 가서 원 없이 먹여주는 것도.
예. 그 즉각적인 보상이 가장 중요하니까요.
네.
아까 아이가 계속 물에서 이렇게 계속 사슴을 데리고 나올 수 있었던 것도 옆에서 계속 칭찬하잖아요.
Good boy, good
Good boy.
예.
boy, 스톰, good boy.
그게 엄청난 힘이 됐을 거고, 그리고 나오면 늘 그 마크와 이 이제 스톰의 관계에서는 맛있는 걸 먹었을 거예요. 간식이. 그래서 인식이 있는 거죠.
딱 이제 머리 바뀌네.